자, 1018번 봅니다. 1부터 10까지 자연수 각각 한 장씩 적힌, 아니, 뭐야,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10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뽑았을 때 다음 수를 구하라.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10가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4의 약수 적혀있는 건 4의 약수는 1, 2, 4니까 3가지 경우가 있을 거고요. 자, 나올 확률은 전체 10분의 3이라고 나오겠습니다. 자, 1020번. 남학생 3명과 여학생 4명 중에서 한 명의 학생을 뽑을 때 여학생이 뽑힐 확률을 물어봤는데요. 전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몇이 나와요? 남학생, 여학생 더해서 7이 나올 거고요. 거기서 여학생이 뽑힐 확률 경우의 수는 3가지죠. 그래서 7분의 3 나오겠습니다. 쉽다 쉬워. 어? 아이고야. 여학생이 4명이었네요. 다시 뭐라고 나왔어? 여학생이 4명이었죠? 4명이니까 7분의 3이 아니라 7분의 4가 되겠죠? 자, 확인해주세요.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동시에 던질 때, 자, 눈의 합이 1인 확률 물었습니다. 합이 1인 경우의 수 나올 수가 없죠? 가장 작은 게 2이기 때문에 얘는 0이 될 거고요. 합이 12 이하의 확률, 나올 수 있는 합은요, 2, 3, 4, 5, 6, 7, 8, 9, 10, 11, 12라서 다 나올 수 있네요. 1이 되겠습니다. 자, 1부터 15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15개 공에 들어있는 주머니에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다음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6의 배수의 확률 찾으라고 하죠. 6의 배수의 확률 6은 우리가 6, 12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 15분의 2라고 나올 거고요. 6의 배수가 아닌 확률은 전체에서 6의 배수의 확률 빼주면 되겠죠. 15분의 13 나옵니다. 자, 1026번입니다. 주머니 속에 빨간 공 5개와 노란 공 3개, 파란 공 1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 빨간 공이 나온 확률 맞죠? 전체 공의 개수는 9개입니다. 그 중에 빨간 공은 없죠? 그래서 0이 될 거고요. 파란 공이 나올 확률은요? 파란 공이 나올 확률은요? 파란 공이 몇 개 있어요? 1개 있으니까 9분의 1이 되겠죠. 빨간 공 또는 파란 공 또는이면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9분의 5 더하기 9분의 1이라서 9분의 6, 3분의 2라고 나오겠네요.
왜 이렇게 안 지워지나? 자, 주사위 한 개와 동전 한 개가 있는데 다 모르 답하시겠습니다. 주사위 한 개 던질 때 3의 배수에 나온 확률은 뭐였는데 3의 배수는 3하고 6이니까 6분의 2, 3분의 1이 나올 거고요. 한 개의 동전 던질 때 앞면에 나온 확률은 2분의 1이 되겠죠. 자, 던졌을 때 3의 배수에 눈이 나오고 동전이 앞면에 나올 확률이니까 3분의 1하고 2분의 1을 곱해줍니다. 6분의 1이 되겠네요. 자, 흰 공 2개와 검은 공 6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 공을 연속해서 한 개씩 두 번 꺼낼 때 다음 경우에 두 번 모두 검은 공이 나오는 확률 찾으시오. 자, 꺼낸 거 다시 넣는다고 했으니까 자, 검은 공이 나올 첫 번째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8분의 6이 되겠죠. 다시 넣었으니까 이 확률 그대로 갑니다. 8분의 6. 그러면 4분의 3 곱하기 4분의 3이니까 16분의 9가 나올 거고요. 처음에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처음에 8분의 6인데 공의 개수가 하나 줄어들었죠? 7분이 될 거고요. 검은 공은 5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4분의 3 곱하기 7분의 5니까 28분의 15라고 나오게 되겠죠? 자, 1032번 오른쪽 그림같이 6등분 원판에 1부터 6까지 적혀있는 하나 적혀 있습니다. 다음 물음 답하시는데 2의 배수 부분은요. 2는요 뭐가 있냐면 2, 4, 6이죠. 그래서 6개 중에 3개니까 2분의 1이 될 거고요. 소수는요 2, 3, 5가 나옵니다. 얘도 6개 중에 3개니까 2분의 1이죠. 6의 약수는요 1, 2, 3, 6, 4개니까 6분의 4가 돼가지고 3분의 2라고 나오겠네요. 자, 서로 다른 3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모두 같은 면이 나올 확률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동전 전체 같은 경우에는 8개고요. 모두 같은 면이니까 앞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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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면, 뒷면, 뒷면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8분의 4가, 아니, 8분의 2가 되니까 4분의 1로 나옵니다. 3번.
자, A, B, C, D, E 5명이 한 줄 설 때 C와 D가 이웃하게 서는 방법. 자, 전체 같은 경우에는 5, 4, 3, 2, 1을 나열하게 될 거고요. 자, C하고 D가 이웃한다고 했으니까 C하고 D를 하나로 묶고요. 나머지 3개를 나열하는 겁니다. 그러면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에다가 C, D 자리 바꾸는 두 가지가 들어가죠. 그래서 5, 4, 3, 2, 1에 4, 3, 2, 1 곱하기 2가 되겠죠. 얘하고 얘가 사라지면서 남는 건 5분의 2가 되겠습니다. 답은 3번. 남학생 3명, 여학생 4명의 중 대표 2명 뽑을 때 2명 모두 남학생이 뽑힌 확률 물어봤는데 얘는 1에서 아니구나. 적어도 모두 남학생이었으니까 일단 전체 같은 경우에는요 7명 중에서 2명을 뽑는 겁니다. 2에 7 곱하기 6이니까 21이 될 거고요. 모두 남학생이었으니까 남학생 중에서 2명 뽑으면 되죠. 3명 중에서 2명이니까 2에 3 곱하기 2라서 3이라 나오겠습니다. 21분의 3이라서 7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 잠깐 조절 좀 할게요. 이렇게 좀 합시다. 글씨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자, 140번. 흰 구슬 3개와 파란 구슬 4개, 검은 구슬 X개 들어있는 주머니에 한 개 구슬 꺼낼 때 흰 구슬 나온 확률이 4분의 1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전체 같은 경우에는 3 더하기 4 더하기 x를 해서 x 플러스 7이 될 거고요. 거기서 지금 흰 구슬 같은 경우에는 흰 구슬이 3개 있잖아요. 그러면 흰 구슬이 나올 확률은 x분의 7분의 3이 됩니다. 얘가 4분의 1이 된대요. 얘 같은 경우에는 12분의 3이 되겠죠? 12분의 3이니까 x 플러스 7이 12가 됩니다. x는 5가 되겠죠? 검은 구슬은 5개 들어있습니다. 자, 다음 확률이 1인 거 찾으라고 했는데 한 개 동전 던질 때 앞면에 나온 확률 얘는 2분의 1이 될 거고요. 한 개 동전 주사위 던졌을 때 6보다 큰 수가 나온 확률은 0이 되겠죠. 자, 흰 공 3개, 검은 공 2개 들은 상태에서 한 개 공을 때 흰 공의 확률은 5분의 3이 되겠고요. 서로 다른 두 개 동전 동시에 던질 때 뒷면이 한 개 나온 확률은 몇이에요? 2분의 1이죠. 앞면, 뒷면, 뒷면, 앞면 4개 중에 2개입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동시에 던질 때 나온 수의 곱이 36 이하의 확률은 몇이에요? 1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됩니다.
서로당 두 개 주사위 동시에 던질 때 나온 눈의 수와 서로 다른 확률 물어봤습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서 1에서 모두 같을 확률을 빼주는 게 낫겠죠. 자, 모두 같은 경우에는 1, 2, 3, 4, 5, 6. 1로 같은 거, 2로 같은 거, 3으로 같은 거, 4로 같은 거, 5로 같은 거, 6으로 같은 거 총 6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1 빼기 36분의 6, 그래서 1 빼기 6분의 1이니까 6분의 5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 자, 날파리 다시 자, A, B, C, D, E, F 6개 중에서 2명 중에서 2명의 대표를 뽑을 때 A가 뽑히지 않을 확률이니까 1에서 우리가 A가 뽑히지 않을 확률이니까 이 말은 B, C, D 여기서 뽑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6명 중에서 2명 뽑는 6 곱하기 5 나누기 2에서 15개, 여기에서 B, C, D 5명 중에서 2명 뽑는 경우를 구합니다. 그럼 얘는 5 곱하기 4 나누기 2니까 10가지. 그래서 15분의 10이라서 3분의 2가 되겠죠. 남학생 4명과 여학생 3명 중 대표로 2명 뽑을 때 적어도 1명이 여학생의 확률 물었는데 얘는 1에서 모두 남학생의 경우를 빼주겠죠. 모두 여학생이라고, 적어도 1명 여학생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래서 1 빼기, 자, 대표 2명, 몇 명 중에서 7명 중에서 2명 뽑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학생 모두 남학생이 했으니까 4에서 2명 뽑는 거 빼줘야겠죠. 자, 7명 중에서 2명 뽑는 거는 7 곱하기 6 나누기 2니까 21가지고요. 4명 중에서 2명 뽑는 거는요, 4 곱하기 3 나누기 2니까 6가지겠죠. 그래서 1 빼기 21분의 6, 1 빼기 7분의 2가 돼서 7분의 5라고 나오게 되겠습니다. 답은 5번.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적어도 한 번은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선 1에서 모두 짝수가 나올 확률을 빼주면 되겠죠. 자, 모두 짝수가 나올 확률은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4분의 1, 그래서 1 빼기 4분의 1이라서 4분의 3 나오겠죠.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수의 합이 3 또는 8일 확률인데 합이 3이 되는 경우의 수는요, 1, 2, 2, 1이고요. 8이 되는 경우의 수는요, 2, 6, 3, 5, 4, 4, 그 다음에 5, 3, 6, 2. 그래서 5개 있죠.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36가지고요. 해당되는 거는 7개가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2번이 됩니다. 1부터 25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히는 25개의 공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꺼낼 때 그건 6의 배수 또는 7의 배수 확률인데, 자, 6의 배수는요. 6의 배수는 6, 12, 18, 24 총 4개가 있고요. 7의 배수는요, 7, 14, 21 3개가 있습니다. 겹치는 게 없죠? 그래서 25분의 2개 더해서 7이 나오겠죠. 그래서 25분의 7이 되겠습니다. 자, 거리가 재밌네요. A 주머니에는 흰 공 4개와 검은 공 3개가 들어있고요. B 주머니에 흰 공 3개와 검은 공 5개가 들어있습니다. A에서 B를 각각 한 개씩 꺼낼 때 A 주머니에서 흰 공, B 주머니에서 검은 공이 나오는 확률 물었는데, 자, A에서 흰 공이 나온 확률은 7분의 4가 될 거고요. B에서는 검은 공이 나온 확률이 8분의 5가 되겠습니다. 얘 나오고 얘 나오는 거니까 7분의 4 곱하기 8분의 5를 해서 얘는 14분의 5라고 나오겠죠? 14분의 5가 됩니다. 잠깐만요. A에선 흰 공. 아, 잘못 들어갔군요. 죄송합니다. 자, B에서는 검은 공, A에서는 흰 공 7분의 3이고요. 어? 아, 맞군요. 에이씨. 네, 잘못 봤어요. 8분의 5니까 약분돼서 14분의 5 왔습니다. 자, 네, 답까지 확인하면서 푸는 거라서 잘못 봤네요. A, B 두 개의 주사에 동시에 던질 때 A 주사에 나오는 눈의 수가 홀수이고 B에서는 나오는 수가 4의 약수의 확률인데, 자, 그럼 A에서 나올 수 있는 숫자는요, 홀수 1, 3, 5가 나와야 되고요. B에서는 4의 약수니까 1, 2, 4가 나옵니다. A에 나온 확률은 6분의 3, B도 6분의 3, 2분의 1, 2분의 1이겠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을 해서 4분의 1로 나오겠습니다.
내가 지금 뭐 풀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맞네요. 자, A 주머니 빨간 공 4개, 파란 공 2개가 들어있고요. B 주머니는 빨간 공 3개, 파란 공 4개 되는데 A, B 주머니에서 공 각각 하나씩 꺼낼 때 두 공이 서로 같은 확률, 같은 색의 확률 찾으라고 하죠. 그럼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빨간 공, 둘 다 빨간 공이 나올 확률을 찾겠습니다. 그러면 6분의 4, A는 6분의 4가 될 거고요. B 같은 경우에는 7분의 3이 되겠죠. 둘이 곱해주는 거예요. 3분의 2 곱하기 7분의 3이니까 얘는 7분의 2가 나올 거고요. 자, 둘 다 파란 공이 나온다 생각해 봅시다. 6분의 2 곱하기 7분의 4가 되겠죠. 얘는 3분의 1 곱하기 7분의 4니까 21분의 4가 되겠어. 그래서 7분의 2 더하기 21분의 4를 해주면요, 21분의 10이 나오면서 요거 정도 확률이 되겠죠? 밝은데 뭐. 두 개 남았네. 자, 1062번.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 동시에 던질 때 동전은 앞면이 나오고 주사위는 소수의 눈이 나올 거나 동전은 뒷면이 나오고 주사위는 3의 배수에 나온 확률 찾으라는데, 자, 동전이 앞면이 나왔어요. 동전이 앞면이 나왔습니다. 앞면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고요. 주사위에서는 소수의 눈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소수의 눈은요, 2, 3, 5라서 얘는 6분의 3, 2분의 1이겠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라서 4분의 1이 나올 거고, 동전은 뒷면이 나온다고 합니다. 2분의 1이고요. 그 다음에 주사위는 3의 배수의 눈인데요. 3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3하고 6이 나와야겠죠? 6분의 2가 되겠습니다. 3분의 1이 되겠죠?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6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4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을 하면 12분의 5라고 나오게 되겠죠? 주머니 속에 흰 바둑돌 6개와 검은 바둑돌 4개가 들어있고요. 이 주머니에 바둑돌 1개를 꺼내 확인 후 다시 넣는 후 다시 확인했을 때 모두 검은 바둑돌 확률 나오고 그러는데, 자, 검은 바둑돌이 나올 확률은 전체 10분의 4입니다. 첫 번째는요. 두 번째는 개수가 다시 넣기 때문에 개수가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똑같이 10분의 4 들어갑니다. 그래서 5분의 2 곱하기 5분의 2니까 얘는 25분의 4라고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에이씨, 내가 잡고 싶은데 거슬리게. 얘 지금 어디 풀고 있나요? 뭐가 많이 지나간 느낌인데? 아니군요. 자, 1부터 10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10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의 카드를 뽑아 확인 후 다시 넣고 다시 뽑았을 때 첫 번째는 6의 약수의 카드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에서 6의 약수가 나올 확률, 6의 약수가 나올 확률은 6의 약수는 1, 2, 3, 6이니까 10분의 4, 5분의 2가 될 거고요. 두 번째에서는요, 뭐가 나온대요? 홀수가 나온대요. 홀수는 1, 3, 5, 7, 9니까 10분의 5가 되겠죠? 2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5분의 2 곱하기 2분의 1이라서 5분의 1이 되겠죠? 10개의 제비 중에서 3개의 당첨제비가 들어있는 상자가 있다. 문제에서는 못 잡았네요. 이 상자에서 유진이와 수현이가 차례대로 한 개씩 제비를 뽑을 때 유진이만 당첨 제비를 뽑을 확률 물어봤는데, 자, 다시 넣지 않았어요. 자, 일단 문제에서는요, 차례 한 개씩 뽑는다 했습니다. 자, 유진이가 뽑을 확률 10분의 3이겠죠. 그 다음에 다시 뽑았으니까 이제 수현이가 뽑을 건데 유진이만 당첨제비를 뽑았으니까 수현이 뽑으면 안 돼요. 그래서 뽑을 텐데 다시 넣지 않았으니까 전체 10개 있던 거는 9개로 바뀌었을 거고요. 우리가 수현이가 뽑아야 될 거는 당첨제비 제한 아닌 거에서 뽑아야 되니까 7로 들어가야겠죠. 약분 약분 처리하면 3이니까 얘는 30분의 7이라고 나오겠습니다. 상자 안에 들어있는 15개의 제품 중에서 3개의 불량품이 섞여 있고요. 이 상자에서 2개의 제품 연속해서 꺼낼 때 검사할 때 적어도 한 개는 불량품의 확률 물어봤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1에서 모두 완품인 걸 빼주는 게 낫겠죠. 완품인 걸 빼주면 됩니다. 자, 완품을 뽑을 확률은요 15분의 12고요. 다시 넣지 않았기 때문에 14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1이 되겠죠. 그래서 얘 처리를 해주면 5분의 4 곱하기 14분의 11이고 2, 7이라서 35분의 22가 됩니다. 1 빼기 35분의 22니까
15분 타이머를 지금 시작합니다.
잠시만요. 얘가 또 이상한 반응을 하네요. 자, 35 빼면요, 얘는 35분의 13이 되겠죠.
아이고, 이거 다냐. 자, 1072번. 고라니가 A 문제를 맞힐 확률은 5분의 4, B 문제를 맞힐 확률은 3분의 1, A, B 중 한 문제만 맞힐 확률을 물어봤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A를 맞추고 B를 못 맞출 거, A를 못 맞추고 B를 맞출 거 찾으면 되죠. A가 맞출 확률은 5분의 4고요. B를 못 맞출 확률은 3분의 2가 됩니다. 이거 계산하면 15분의 8일 거고요. 얘는 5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이 되겠죠? 15분의 1입니다. 두 개 더해주면 15분의 9가 돼서 5분의 3이라고 나오게 되겠죠. 자, 어느 시험에서 연지가 합격할 확률은 5분의 2고요. 지영이가 합격 확률 7분의 3이다. 적어도 한 사람이 합격할 확률 물어봤으니까 1에서 뺍니다. 모두 불합격 확률 뺍니다. 그래서 1에서 얘가 불합격할 확률 연지는 5분의 3이고요. 그 다음에 지용이는 7분의 4가 되겠죠. 1 빼기 35분의 12라서 35분의 23이라고 나오게 되겠네요. 어? 그렇죠? 아우, 문제도 이제 안 보여요. 아, 다음 유정이. 자, 유정이와 진영이가 체육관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유정이는 약속 지킬 확률 5분의 3이고 진영이는 약속 지킬 확률 3분의 1합니다. 두 사람 만나지 못할 확률 찾았는데 얘는 1에서 두 사람 모두 약속을 지킬 확률을 빼주는 게 됩니다. 한 명만 나와도 못 만나는 거니까요. 그래서 1 빼기 5분의 3 곱하기 3분의 2라서 1 빼기 5분의 2죠. 그래서 5분의 3이 됩니다. 자, 소영이와 유경이가 가위바위보 했는데 승부가 결정된 확률 찾으라는데 얘는 1에서 비길 확률을 빼주면 됩니다. 승부가 결정된다는 건 이기거나 지거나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1 빼기 비길 확률은 3분의 1이죠. 그래서 3분의 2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되겠죠? 자, 명중률이 각각 3분의 2와 5분의 4인 두 양궁 선수가 화살을 한 번씩 쏠 때 적어도 한 사람이 과녁에 맞출 확률은 1에서 모두 못 맞힐 확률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1 빼기 3분의 1 곱하기 5분의 1이라서 1 빼기 15분의 1입니다. 그래서 15분의 14가 나오게 되겠죠? 5번.
자, 두 발을 쏘았을 때 한 발만 명중시킬 확률 물어봤는데 평균적 5발 중에서 두 발을 명중시킨대요. 한 발만 이랬으니까 맞추고 못 맞추고 못 맞추고 맞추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5분의 2 곱하기 5분의 3, 얘는 5분의 3 곱하기 5분의 2가 되겠죠. 얘가 25분의 6이고요. 얘도 25분의 6, 두 개 더해주니까 25분의 12가 되겠습니다. 답은 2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판에 화살 한번 쏠 때 색칠한 부분에 맞을 확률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찾냐면, 자, 요거 닮음 이용해서 한번 찾아볼게요. 반지름 2짜리죠? 2. 2짜리라고 했으니까, 얘는 닮음 이용해서 찾아봅시다. 얘가 지금 이 원과 이 원과 이 원이 닮음이죠? 1대 2대 3입니다. 그럼 넓이의 비는 1대 4대 9가 될 거고요. 얘 같은 경우는 1대 3대 5가 되겠죠. 뭐가? 이 도넛 모양들이. 그래서 전체 같은 경우에 다 더하면 1 더하기 3 더하기 5가 될 거고요. 그 중에 얘가 들어간 여기가 몇이에요? 3에 해당이 되죠? 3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9분의 3이니까 3분의 1로 나오겠죠? 다음 그림과 같이 6등분, 8등분 한 두 원판 A, B가 있고요. 한번 돌려서 멈췄을 때 A 바늘은 3의 배수, B의 바늘은 8의 약수에서 적힌 부분을 가리켜 확률 구하세요. 자, 3의 배수는 3하고 6이 있고요. 그 다음에 8의 약수는 1, 2, 4, 8이 있습니다. 또 얘가 여기 멈출 확률은 6분의 2가 될 거고 얘는 8분의 4가 됩니다. 곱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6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6분의 1이 됩니다.